육십구 장 인상 깊은 꿈. 사랑하는 엠 형제에게. 나는 지난밤에 인상 깊은 꿈을 하나 꾸었다. 나는 그대가 튼튼한 배를 타고 매우 거친 바다를 항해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했다. 때때로 파도가 갑판 위까지 휩쓸었고 그대는 물에 흠뻑 젖었다. 그대는 말했다. 나는 내리겠다. 이 배는 침몰하고 있소. 그러자 선장처럼 보이는 한 사람이 말했다. 아니요, 이 배는 항구로 들어가고 있소. 결코 침몰하지 않을 것이오. 그러나 그대는 또 응수했다. 물에 휩쓸려 배 밖으로 떨어질 것 같소. 나는 선장도 항해사도 아닌데 누가 돌봐주겠소. 나는 저쪽에 보이는 저 배를 타겠소. 선장은 말했다. 나는 당신이 그리로 가도록 허락하지 않겠소. 나는 그 배가 항구에 정박하기 전에 바위에 부딪힐 것을 알기 때문이오. 그대는 똑바로 서서 큰 확신으로 말했다. 이 배는 파산당할 것이오. 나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소. 선장은 예리한 눈으로 그대를 주시하고 단호히 말했다. 나는 당신이 그 배를 탐으로 당신의 생명을 잃어버리도록 허락하지 않겠소. 그 배의 뼈대를 이룬 재목들은 좀이 먹었고 그 배는 믿지 못할 배이오. 만일 당신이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가짜와 진짜, 거룩한 것과 완전히 멸망되도록 정해진 것과를 구별할 수 있게 될 것이오. 나는 잠이 깨었다. 그러나 이 꿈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편지를 쓰게 되는 것이다. 나는 그대가 큰 시험과 시련을 당하고 있다는 한 편지를 받았을 때 나는 이것들을 심각하게 느끼고 있었다. 엠 형제여, 그것이 무엇인가? 사단이 그대를 다시 유혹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그대가 전에 실패한 동일한 장소에 가도록 허용하고 계시는가? 그대는 지금 불신이 그대의 영혼을 사로잡게 하겠는가? 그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매번 실패하겠는가? 하나님께서 그대를 도우셔서 마귀를 대항하고 그대의 온갖 믿음의 시련에서 더 강하게 해주시기를. 그대가 어떻게 처신할 것인지 조심하라. 그대의 발이 바른 길을 가게 하라. 불신에 대하여서는 문을 닫고 하나님을 그대의 힘으로 삼으라. 난처한 지경에 빠질 때는 침착하라. 어둠 가운데서는 움직이지 말라. 나는 그대의 영혼에 대하여 크게 염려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허락하시는 마지막 시련일 것이다. 멸망으로 향하는 내리막길에서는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말라. 기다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대를 도와주실 것이다. 인내하라. 그러면 밝은 빛이 나타날 것이다.
만일 그대가 인상들에 굴복당할 것 같으면 그대는 그대의 영혼을 잃어버릴 것인데 영혼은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귀중하다. 나는 대쟁투의 제일 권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내가 이 중요한 주제들, 창조와 사단의 타락에서 아담의 타락에 이르기까지의 사건들을 살펴볼 때 매우 엄숙한 느낌을 갖게 한다. 내가 기록할 때 주님께서는 나에게 매우 가까이 계신 것처럼 여겨진다. 그리고 나는 이 대쟁투를 그 시초부터 현 시대에 이르기까지 깊이 생각할 때 크게 감동을 받는다. 흑암의 세력의 활동이 나의 마음에 분명하게 제시된다. 가장 큰 시련의 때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 천사의 옷을 입은 사단은 광야에서 그리스도께 접근했던 것처럼 유혹물을 가지고 영혼들에게 접근할 것이다. 그는 성경을 인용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혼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지지 않으면 그는 분명히 불신으로 우리의 영혼을 결박할 것이다. 시간은 매우 짧다. 이루어져야 할 모든 것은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 천사들은 네 바람을 붙들고 있으며 사단은 진리 안에 완전히 서지 못한 각 사람을 이용하고 있다. 각 사람은 시험을 받게 될 것이다. 품성 가운데 있는 모든 결함은 하나님의 영의 도움으로 극복되지 않으면 분명히 파멸의 수단이 될 것이다. 나는 우리의 백성들이 이전 어느 때보다 진리의 정신으로 강하게 되어야 할 필요가 있음을 느낀다. 왜냐하면 사단의 계책은 하나님을 그의 능력으로 삼지 않은 모든 영혼을 사로잡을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은 이루어져야 할 많은 사업을 갖고 계신다. 만일 우리가 그분께서 우리에게 하도록 맡기신 일을 할 것 같으면 그분께서는 우리의 노력과 함께 역사하실 것이다.